야, 언제 시작할 거야? 오늘, 오늘 녹화 안 하면 안 돼.
아, 몇 시지?
지금 여섯 시 사 분.
일단 우선 촬영부터 하자. 그러면 못 찍지? 네. 아, 근데 샤프트 너무 안 한 것 같은데. 그냥 내가 봤을 땐 벤투스 레드 했으니까 벤투스 블랙을 하자, 차라리.
어. 블랙?
어, 블랙을 해서
왜, 왜, 왜 블랙이야? 저번에 레드 했으면은 블루, 블루가 순서에 맞는 거 아니야?
블루가 순서는 맞는데 뭔가 이렇게 극단적으로 표현하기가 좀 애매해. 그러니까 뭔가 완전 다른 걸 보여주는 게 훨씬 나을 수도 있어.
아예 상반되게?
어, 어, 상반되게 보여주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가운데 블루를 끼면서 끝내는 게 훨씬 낫지 않아?
그래?
오케이. 그러면은 그렇게 하고, 아, 벤투스 블랙을 누가 쓰더라? 일단은 대표적으로 로리 맥길로이, 그리고 필 미켈슨. 아, 요즘
잠깐만. 로리 맥길로이 쓰다가 쿠로카게로 갈아탔잖아.
뭘 쿠로카게로 갈아타? 쿠로카게가 그 전이고 그 다음에 벤투스로 넘어왔지.
쿠로카게로 갈아탔어. 다시.
안 탔어. 지금 벤투스 블랙이야.
아니, 뭔 소리야. 쿠로카게로 갈아탔어.
아니야. 그러니까 내가 저기다가 사진까지 걸어놓으면서 파는데 맞다니까?
아이씨. 아닌데. 내기 할래?
아, 진짜 답답하다.
야, 얼마, 얼마 걸래?
뭐 얼마나 걸어. 형 돈 다 날라가게 생겼는데.
아니, 뭐 전재산 걸 것도 아니고 얼마 걸게, 얼마.
아, 솔직히 내가 착하니까 형한테 그냥 밥값 내기 정도로 봐줄게.
꺼져, 꺼져. 피자 걸어, 피자.
자, 이렇게 내기는 손쉽게 이겼고요. 그래서 내일은 뭐 제가 좋아하는 피피 존스의 존스 에러리스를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레드랑 블랙은 솔직히 씨피엠은 거의 비슷해요. 예, 같은 flex를 가지고 있어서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돼요. 근데 탄도, 그러니까 킥 포인트에 따른 차이, 어떻게 샤프트를 말하는, 그리고 그거에 따라서 스핀량이 좀 달라질 수 있으니까 그 점 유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예, 일단은 저희 오피디님이 아직 그 샤프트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것 같으니까 제가 이렇게 좀 시타를 준비하는 동안 이렇게 몸을 풀고 있을 테니까 그동안 자료 같은 거 준비해서 편집해서 잘 이렇게 오목조목해서 어떤 선수가 쓰는지, 어, 제원은 어떤지 블랙에 대한 제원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따 시타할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
벤투스 블랙은 샤프트 butt과 팁 부분이 강해서 낮은 launch angle과 스핀량을 가지고 있습니다. 저번에 보여드렸던 벤투스 레드와는 확실히 반대의 특성을 가지고 있는 샤프트인데요. 실제로도 항공모함님이 시타하는 걸 촬영한 입장에서 봐도 탄도가 굉장히 낮게 날아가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. 히터에게 적합한 편이고 주로 사용한 선수로는 필 미켈슨, 더스틴 존슨, 로리 맥킬로이, 세르지오 가르시아 등 유명 여러 선수들이 있고, 특히나 더스틴 존슨의 경우 이렇게 자료를 보시면 이공이공 마스터즈 우승 때 스펙이 팔 엑스, 뭔 쇳덩이를 치네요 거의.
왜 이러는 걸까요?
네, 이천이십일 년 지금은 또 구 엑스를 치고 있네요. 무게를 더 늘렸는데, 네, 맥킬로이의 경우 칠십 그램대에서 육십 그램대로 낮추고 오히려 성적을 더 높였는데 확실히 이와는 대비되는 모습이죠. 그러면은 이제 항공모함님의 시타 파트로 넘어가겠습니다.
네, 그러면 이제 시타를 진행해 보도록 할 거고요. 그러면 평소와 같이 다섯 개의 그 제 후기를 이야기를 총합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확실히 좀 탄도가 낮아요. 네. 찍었어? 어, 내가 찍었다고. 그래서 좀 좋네.
아,
아니야, 딴 데 보고 있을게.
네, 이렇게 쳐봤고요. 이제 후기를 말씀드릴게요. 일 번 강도 같은 경우에는 사 점 드리고 싶어요. 벤투스 레드랑 크게 다른 점을 못 느끼겠어요, 강도는. 그리고 뒤틀림 같은 경우에는 벤투스 레드랑 똑같이 사 점 드릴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삼 번 스핀량은 조금 차이가 나는데 오 점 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스핀량이 좀 적은 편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탄도 방향성 같은 경우에는 이 다시 사 정도에 위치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탄도는 조금 낮고 방, 방향성은 확실히 조금 강하다 보니까 살짝 열려가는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사용자는 요거는 오 점, 히터가 딱 썼으면 좋겠어요. 공을 좀 템포가 있으신 분들이 조금 쓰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어, 네, 그럼 이렇게 후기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즐거운 라운드 되세요.